눈을 감고 코로 들이마시는 공기의 그 느낌에 포커스 해보시겠습니다. 살 속으로 들어오는 공기의 느낌을 느낌, 필링으로 알아차립니다. 코에서 목, 가슴까지 들어가는 공기의 느낌을 이렇게 따라가 보셔요. 상상력을 덧붙여서 공기에다가 색깔을 입혀보세요. 내 맘에 드는 아름다운 빛의 칼라입니다. 가슴으로 들어간 빛이 회오리 치는 모습, 빛의 형상을 떠올리시면서 점점 키워나갑니다. 상상으로 하셔요. 깊이 빛을 들이마셔서 가슴으로 보낸 다음에 온몸으로 퍼뜨립니다. 뻐근한 곳, 또 평소 불편한 곳들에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보내주는 상상하십니다. 코로 이렇게 호흡을 불어넣어준다 생각하셔도 되고, 내 안에 긍정적인 유익한 것들을 강화시켜주고 낮은 파동들을 클렌징 한다라는 의도를 갖고 내 몸의 모든 세포와 DNA에 사랑의 의도, 빛의 파동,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호흡과 상상이면 충분합니다. 빛이 바깥으로 확산되어 나오는 상상, 내 몸 바깥 1m까지 타원형으로 채우는 상상하십시오. 오라장 빛의 몸을 심상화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내 존재의 전 측면에 최고, 최선의 유익이 됩니다. 척추 부분을 떠올리십시오. 육체로는 척추이고 에너지체로는 빛의 기둥으로 떠올립니다. 위아래로 빛 기둥에 빛을 가득 채우고 퍼져나갑니다. 옆으로 쫙 온몸과 에너지장 꼬리뼈 부분에 1번 차크라를 떠올리시는데 모양은 본인 스타일로 하셔요. 색깔은 대체로 아름다운 루비 칼라, 붉은 색으로 떠올리는데 꼭 그것만 있지 않아요. 내가 좋은 대로 그 뿌리 차크라를 향해 빛의 호흡을 불어 넣어 주시면서 그것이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고 활성화되는 상상을 하십시오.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1번 차크라 에너지가 퍼지면서 내가 나의 힘을 온전히 회복해서 이 불확실한 시대에 뚜벅뚜벅 황소처럼 뚜벅뚜벅 걸어나간다. 그 힘찬 붉은 에너지가 거기서부터 시작돼서 척추를 타고 올라와 모든 세포를 채웁니다. 나의 힘, 생존을 다스려 나갈 수 있는 나의 힘이 세포와 오라장 전체에 채워집니다. 이 파동을 북돋을 수 있는 사운드 각자 아시는 거 해도 되고요. 저는 오늘 바라고 하겠습니다. 나는 강인하게 생존을 꾸려나갑니다. 바.
이 에너지가 단전을 터치합니다. 척추의 통로에서 단전 자리, 아름다운 오렌지 칼라를 저는 떠올리겠습니다. 복합적인 칼라를 떠올려도 되고 다른 색도 좋습니다. 거기에 빛의 호흡을 불어넣으셔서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활성화되어서 척추 통로를 타고 번져서 온몸으로 확산되는 상상을 진행하십니다. 이 에너지가 밸런스가 잡히면 성 정체성의 조화를 이룬다라고 하지요. 섹슈얼리티 에너지는 우리 인체의 존재가 갖고 있는 아름다운 강력한 에너지인데, 내가 여자다, 내가 남자다라고 생각할 때의 제한된 사고방식을 돌파하는 대로 써봅시다. 성정체성이 온전할 때 관계, 인간 관계가 밸런스를 잡습니다. 관계는 창조의 바탕이죠. 관계가 조화로우면 창조가 조화롭습니다. chanting을 스와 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3번 명치로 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옐로우 골드, 부드러운 노란색, 태양신경총이라는 별명이 있지요. 에너지 다발이 쫙 모여있다. 인체의 중심 힘을 담당한다. 내 힘이 왜곡 없이 긴장이나 두려움 없이 편안하게 펼쳐지도록 호흡과 상상, 의도를 부여해서 활성화합니다. 가슴 차크라, 척추 통로의 가슴 차크라 부분, 아름다운 녹색빛, 소프트 그린으로 상상 저는 하겠습니다. 거기에 빛의 호흡을 불어넣으시면서 이렇게 스스로 말씀하십시오. 나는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사랑할 능력이 있습니다. chanting은 아나하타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목 차크라 가시겠습니다. 목 아랫부분 쏙 들어간 고기 부분의 척추 통로이고 정확한 위치는 개의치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칼라는 아름다운 푸른색, 하늘색 같은 나의 내면의 진실, 특히 느낌의 진실, 감정의 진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라고 하십시오. 그것이 나를 이끌어가는 내비 역할을 해줄 겁니다. 나의 내면의 진실을 창조력으로 작용합니다. 평화롭게, 조화롭게 표현함으로써 창조는 나를 드러내야, 표현해야 창조가 되니까요. chanting은 수 하겠습니다. 수. 나는 음양의 조화를 이룬 존재입니다. 남성성의 힘과 부드러움이 있고 여성성의 힘과 부드러움이 있고 나는 이 이원성의 조화를 이룹니다. 자, 이번에는 6번 차크라 제3의 눈입니다. 제3의 눈 송과체 이쪽을 떠올리시면서요. 칼라는 인디고, 아주 짙푸른 남색으로 가겠습니다. 통찰력을 주는 차크라라고 하죠. 영적인 연결이 비롯되는 차크라이고 내가 스스로 빛을 비추어 내 앞길을 밝히는데 세상이 어두운 게 상관이 있나요? chanting은 아마라고 하겠습니다.
7번 차크라, 머리 위 크라운 백회 부분은 아름다운 보랏빛과 흰빛이 어우러진 형태로 모양은 자신의 자유자재로 상상하십니다. 위로부터 엄청난 빛이 흘러들어 척추 통로를 연결할 겁니다. 본격적인 영적 연결, 상위 자아와의 연결, 다차원의 의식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싸라고 채팅하겠습니다. 7개의 차크라가 완전히 활성화된 상태에서 서로 에너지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차크라 통로가 만들어집니다. 그 강렬한 빛들이 내 육체의 건강과 감정과 정신과 영혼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각자의 의도를 가지고 활용하십니다. 세포 차원과 오라장 전체 그 7개의 빛을 아름답게 혼합된 7개의 빛을 다 전달해 주십시오.
오라장의 테두리는 강력한 테두리를 설정해 주세요. 나의 경계선입니다. 내가 허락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나의 자유의지와 선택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삶의 주권자이자 신성이므로 내 자유의지와 선택은 나의 허락 없이 그 누구에게도 양도하지 않으며 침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창조주이고 안전합니다.